거짓말 안 하고 털 섰어.
<laughs> 죽이고 싶다.
<laughs> 너무 싫어. 어떡해. 여러분, 이게 현실입니다. 쉬운 거 아닙니다.
음, 지옥을 맛볼 겁니다.
불지옥을 보게 되실 거예요.
너 기상청사람들 봤어?
보다가 하차했어. 사내맞선도 사내 연애 관련된 얘기거든?
음.
진부한 클리셰긴 한데 귀엽더라고.
어. 근데 요즘 이렇게 사내 연애를 다룬 드라마가 엄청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음, 사내커플 한 일 년 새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laughs> 증가했지 않을까? 진짜 진심으로.
약간 사내 연애를 본의 아니게 장려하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돼 버린 거지.
어, 피피엘 마냥.
그치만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냐. 우리 구독자들을 정신줄을 꽉 쥐게 해주는,
음, 찬물을 이렇게 끼얹어줄. 그래서 우리가 본격 사내연애 부정 바이럴 영상을 찍어보려고 한다.
음,
물론 좋은 점도 있겠지만 절망스러운 일화가 많더라고. 어.
궁금해가지고 직장내일 스토리에 저희가 물어봤거든요. 사내연애 지옥을 맛보고 오신 분들 사연을 모아봤습니다.
진짜.
다음.
응? 아름? <laughs>
첫 번째, 헤어진 지 엔 개월 차 헤어진 사실을 모르는 동료들이 계속 전애인 소식을 전하거나 전애인 안부 물어봄.
이게 사람 피 말리는 거 알지 너?
음, 이게 모르고 물어보는 걸 거잖아.
어, 저 제이씨 만났는데 저번에.
아, 전 못 만났는데. <laughs> 이게 진짜 애매한 게 질문하는 사람은 한 번 질문하는 거지만 질문받는 사람은 열 번 받는 거거든? 근데 이거를 매번 해명하기가 진짜 피곤하단 말이야. 그냥 뭐 친구로 남기로 했어요. 이거 백 명한테 말해야 된다고 생각해.
음, 물어본 사람도 무안하고 이 불편한 표정을 몇 번이고 보여줘야 되고, 실제로 나는 사내 연애를 하다가 헤어졌을 때 이걸 내가 진짜 겪어왔어.
음,
나중에는 아 그냥 빨리 내가 이 회사를 나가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맞아. 이런 거 사내 공지 올리면 안 되나?
인트라넷에다가 <laughs> 대가로 치고 공지 저희 헤어졌습니다.
<laughs> 어, 친구로 남기로 해.
<laughs> 음.
점점점 누리꾼들 충격. 약간 이런 거 올리면 안 되나?
<laughs>
그냥 유쾌하게? 힘들겠다.
인사팀 사내 연애하다가 사직서도 인사팀 상대한테 내고 가는 거 목격.
그게 확률적으로 진짜 어려울 텐데?
그러게. 이런 상황 아니야? 내가 인사팀의 어떤 분이랑 연애를 하다 헤어졌어.
음.
근데 못 살겠어. 그래서 사직서를 내야 되는데 그 사직서도 남친 전 여친한테 내야 되는 거죠.
할 수 있어?
나 진짜 그냥 팩스로 붙일래. <laughs>
꼭 종이로 내야 돼? 전자결재 안 되나? 사직서? 아, 기분 진짜 안 좋을 것 같은데 나라면 어차피 헤어진 마당에 그게 뭐?
약간 자존심에 스크래치 날 것 같아. 내가 얘 때문에 신경 쓰여서 퇴사하는 사람 같이 구구절절할 것 같아.
아, 얘
아, 제가요, 어, 그쪽 때문에 헤어, 그, 나가는 건 아니고 제가 다른 회사에 제의가 들어와가지고. 아.
내가 네 전남친이면 나 때문에 나가는 거 알겠어.
<laughs> 그래, 놓고 가.
겠다 돼. 응.
용변 참습니다. 복사 안 합니다.
그 뭐야?
그거잖아. 용변 보러 갔는데도 마주치는 게 싫은 거야.
아, 봐?
복사하는 길에 마주치는 것도 싫은 거야. 야, 근데 그건 진짜 본인의 이게 공포가 있는 거다.
어떡해.
같은 층? 가까운 자리라는 거거든.
어, 그치. 가는 길에 보인다는 거거든?
어떡해? 나, 그럼 이렇게 하면 안 돼. 너가 복도 지나가고 있으면 내가 네 뒤에 <laughs> 너 뒤에 이렇게 숨어가지고 없는 사람처럼.
아, 그림자 밟기?
어. 어.
아, 근데 진짜 힘들겠다.
전애인이랑 마주보고 앉아서 일하는 거.
야, 그것도 쉽지 않다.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털 섰어.
<laughs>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지.
<laughs> 너무 싫어. 어떡해?
모니터를 좀 이렇게 높게 <laughs> 알지 알지? 좀 안 보이게 나라면 그...
아니면 그거 있잖아. 이렇게 나뭇잎 모양 캐노피 이런 거 있잖아.
어.
그거 막 이렇게 해가지고 가리면 안 되나?
<laughs> 너무 좋다.
어떻게든 안 보이게?
어, 아니 근데 안 그러다가 갑자기 그 캐노피 설치하면은 너무 눈에 띄어가지고 오히려 시강이야.
아, 그런. 아, 어떡해. 힘내세요.
나한테 비밀 연애하자고 해놓고 다른 동기 두 명이랑 또 비밀 연애하고 있더라.
쓰레기세요?
미친놈 아니야? <laughs> 그렇게 해서 한 비밀 연애가 동시에 몇 명일까?
난 궁금한 게 이분이 비밀연애 얼마나 하셨는지 궁금해. 만약에 뭐 한 달 사귀었어.
음, 맞아, 맞아.
그러면 정떼기 쉽잖아. 상처도 좀 덜 받을 수 있는데 너무 오래 만났는데 그걸 알아버리면 멘탈 진짜 나갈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하는 사람은 왠지 고단수일 것 같아. 그래서 오래 비밀 연애를 해도 뭔가 안 들켰을 것 같아.
왜냐하면 두 명 더 사귀었다 했잖아. 세 명을 동시에 사귄 거잖아. 이거 진짜 부지런해야 할 수 있는 거 알지?
그치.
참 보통이 아니다.
음, 거의 사이드 프로젝트거든, 이거는.
무섭다. 음, 근데 내가 만약에 그걸 알게 된 그 사연자라면 그냥 어이없어서 웃음밖에 안 날 것 같아.
그치.
그리고 그 여자들이 불쌍할 것 같아.
맞아.
나도 불쌍하지만 어, 명사면 <laughs> 그니까 뭔가 아 그냥 똥 밟았구나 이러고 그냥 해프닝으로 지나갈 것 같아.
다 말해줘야지, 이제. 음, 맞아. 뷰티.
그... 근데 그 들어온 사연 중에 이런 것도 있었다. 아니 어떻게 회사에서 사랑이라는 게 싹 틀 수가 있냐, 가능하냐. 왜냐면 보기만 해도 그냥 죽이고 식빵 날리고 싶다. 그냥 <laughs> 죽이고 싶다.
여러분, 이게 현실입니다.
근데 나 이 말 들으면서 너무 공감하면서 반대로 이런 생각도 들었다. 회사가 너무 족같으니까 더 이 사내 연애로 딴짓하고 싶은 거야.
어. 맞아, 맞아. 그리고 그것도 있지. 다 똑같으니까 조금만 잘해주면 뭐야? 근데 그냥 이 사람이 정상이야.
<laughs> 맞아. 어, 어, 어.
정상인데 그냥 너무 다 이상하니까 응?
뭐지?
하나만 이렇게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여러분, 저희가 앞에서 말씀드린 사연을 한 번 더 천천히 복귀해 보시고 다시 생각하세요.
어.
사내연애 쉬운 거 아닙니다.
음, 지옥을 맛볼 겁니다.
불지옥을 보게 되실 거예요.